이스라엘이 공습한 이란 나탄즈 핵시설에서 방사능 오염이 실제로 발생했단 소식 나옴. IAEA 국제원자력기구가 직접 발표했는데 내부적으로 방사성 물질이랑 화학 오염이 확인됐다고 해. 다만 외부 방사선 수치는 아직 정상이라고는 했음. 나탄즈는 이란 핵 프로그램의 핵심 시설 중 하나야. 고농축 우라늄을 생산할 수 있는 곳이고 무기급 전환 가능성 때문에 오랫동안 국제사회의 감시를 받아왔지. 이번 공습으로 지상시험시설이 파괴됐고 정전도 발생하면서 원심분리기 손상 가능성도 있다고. 이란 측도 일부 손상 사실은 인정했지만 방사선 수치나 오염 정도는 확인 중이라고 밝혔어. 포르도우랑 이스파한 지역 다른 핵시설들도 타격받았다는 보도도 나왔는데 피해 정도는 아직 확실하지 않아. 이란은 IAEA에 관련 내용을 보고했고 IAEA는 현지 조사 준비 중이라고 밝혔어. 이번 사태로 이란 핵개발과 관련된 긴장감이 더 높아질 가능성도 있어.